매주마다 로또와 연금 복권을 꾸준히 사서 꽝이 되고 있다면 잘 오셨습니다. 저는 투자를 쉽게 알려드리는 셋째돼지입니다. 투자 이야기를 하는 채널에서 복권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과거에 복권을 구입하는 것도 행운에 기반을 둔 투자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지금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. 1년 동안 매주 로또와 연금 복권을 꾸준히 구입해 보았고 약 45만원 정도의 손해를 보았습니다. 저는 매주 로또 5,000원, 연금 복권 5,000원씩 꾸준히 샀기에 1년 동안 약 50만원에 가까운 돈이 들어갔었죠. 하지만 얻은 수익은 약 3만원 정도밖에 안 되었습니다. 만약 10년 동안 매주 복권을 샀다면 약 480만원이 들어갔을 것이고 대다수의 돈이 소멸했을 것입니다. 로또 확률을 계산해주는 사이트에서 재미삼아 로또를 마음껏 해볼 수 있습니다. 결과를 한 번씩 볼 때마다 정말 좋은 꿈을 꾸지 않는다면 복권을 사지 말아야겠다고 다짐하게 됩니다. 이제는 복권이 아니라 S&P 500을 추종하는 펀드의 돈을 꾸준히 납입하고 있습니다. 물론 투자이기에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손실은 모두 투자자 본인에게 귀속됩니다. 하지만 복권과는 다르게 제가 펀드를 환매하지 않는 이상 손실이 확정되는 것이 아닙니다. 그렇기에 현재 펀드가 계속 손해를 보고 있다면 수익을 볼 때까지 환매를 미루면 되죠. 두 가지 모두 본인의 선택이고 우열을 가릴 수 없습니다. 자신에게 끌리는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복권은 꽝이 나오면 돈이 소멸해버리지만 시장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는 장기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. 복권과 펀드 중 어느 쪽을 꾸준히 할지에 대하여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축하합니다. 복권 구매에 균형 있는 시각을 가진 투자자가 되셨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모두 안녕!